기도하면 왜 질병이 떠나는가? 마태복음 8장 14절로 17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14절로 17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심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함이. 아멘. 서론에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면서 복음을 전파하였고 사도와 초대교회 성도들도 치유와 복음 전파를 병행하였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로 20절에 예수님은 확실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복음을 전파하라. 만민에게. 그러면서 중요한 말이죠. 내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나으리라. 예수 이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이사야 53장 5절 6절에 보면 오늘도 그 얘기죠. 다 짊어지셨다. 이걸 이루려 하심이라. 다 사람은 죽을 때 보면 나이 들어서 죽어요. 또 젊어서 죽는 사람도 있는데 죽을 때 보면 다 병들어요. 그러면 치유라는 게 뭡니까? 영적 치유가 돼야죠. 그리고 정신 치유예요. 치유라는 거 한마디 얘기하면요, 제정신 차리고 사는 거예요. 그게 치유예요. 제정신은 뭐예요? 사탄이 있다는 걸 알아야지. 그래서 깨어있으라 그랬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걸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그랬어요. 성경에는 치유의 약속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 56절에도 주께 나아오는 자는 다 성을 얻으니라 그랬어요. 또 마태복음 8장 17절에도 우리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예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젠 병도 하나님 것이에요. 이게 치유예요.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내 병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이건 내 것이 아니다. 하나님 것이다. 이래야 돼요. 그래야 없던 병도 치유가 돼요. 그리고 이사야 53장 5절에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찔린 거잖아요. 허물을 인하며 자범죄죠. 그리고 그가 상함을 인해 우리의 죄악, 원죄죠. 그 다음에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한마디로 하면 간단해요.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받은 신분과 권세가 회복되는 거예요. 이게 다예요. 이게 진짜 치유예요. 다 죽는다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피가 안 돌아요. 나이가 들수록 똥배만 나와요. 왜냐? 지방이 계속 축적이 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사람 다 병들어 죽는 거예요. 그럼 뭐가 중요하겠어요? 영적 치유고 정신 치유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랬어요. 병의 원인을 진단해야 됩니다. 첫째 그랬죠. 과로와 실수와 전염으로 인한 병, 노화의 병도 있습니다. 그렇죠. 무조건 사람을 치유하는 게 아니죠. 진단부터 해야죠. 그러나 성경이 밝히는 세 종류의 원인은 참으로 중요하며 인간의 방법으로 고칠 수 없는 병입니다. 이것이 반드시 영적인 치료가 있어야 합니다. 죄로 인한 병, 즉 조상죄. 이건 사실은 우상숭배죄죠. 그리고 우상숭배죄는 3, 4대까지 이르는 병입니다. 또 이름도 밝혀지지 않으며 의술로는 불치병으로 드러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원죄로 인한 병, 이건 영적인 병이죠. 저주받은 병이고요. 그 영이 저주받은 상태이므로 치료가 불가능해집니다. 임시치료는 가능하나 근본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또 자범죄로 인한 병, 그 뭐예요? 문둥병 걸린 거잖아요. 나아만 장군이. 그 다음에 마귀가 가져다 주는 병. 마귀가 가져다 주는 병은 정신에 임해요. 또 마음에도 임하고요. 또 환경에도 역사하고요. 또 신경에도 임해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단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이 뭐겠어요? 전도하라는 거죠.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전도해야 될 이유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병을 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잘못된 치유법은 더 잘못된 결과를 가져옵니다. 즉, 의술 약만 의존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결과만 봐요. 참 이게 중요해요. 결과만 보고. 이 결과만 보는 것 자체가 이미 흑암한테 묶인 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게 과정이거든요. 과정 속에서 근본을 봐야 돼요. 근본을 봐야 결과에 잡히지를 않아요. 결과에 잡힌다는 건 이미 결과만 봤다는 얘기거든요. 병이 안 다냐, 왜 이러냐, 막 자꾸 그런다고요. 과정이에요, 사실은. 그 뭐예요? 그리스도 누리는 과정이에요. 이게 중요해요. 병 들었을 때 이 속으로 딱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종교적 방법, 미신, 잡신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봐도 이건 근본 치료가 안 돼요. 그 다음에 올바른 치유의 순서를 알아야 됩니다. 먼저 영적 치료가 있어야 합니다. 그 뭐예요? 요한 3서 1장 2절에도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길 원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치료가 먼저예요. 그러려면 뭐예요? 영접해야 되죠. 그래서 신분과 권세가 주어져야 돼요. 또 그것만 중요한 거죠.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이 뭐겠어요? 확신이에요, 확신. 나는 이 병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룬 확신, 그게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죄를 끊어야 합니다. 죄를 끊는다는 건 그리스도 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환경을 바르게 해야 돼요. 기도 속에 들어가라는 거죠. 다른 기도 아니에요. 언약 기도 속에. 그거 하면은요, 내 육신도 힘을 얻어요. 더 중요한 게 뭐죠? 내가 갈등했던 생각이 다 정리가 돼요. 그 다음에 물리적 치료는 이때부터 해야 합니다. 그렇죠? 바울이 그랬잖아요. 포도주를 조금씩 마셔라. 물리적 치료를 얘기합니다.
술 먹으라 그 뜻은 아니죠. 약이 되는 포도주를 한 잔씩 먹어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치료받은 이후도 중요합니다. 그게 뭐예요? 믿음의 행위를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치료받은 후가 굉장히 중요해요. 노아가 다 정복했잖아요. 그러나니까 느슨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유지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술 취해가지고 떨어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함이 또 그 영향을 받아버렸죠. 또 두 번째죠. 감사의 마음, 생활을 반드시 회복해야 합니다. 딱 하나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감사. 이게 모든 걸 치료하는 거예요. 또 증거하는 삶, 전도이죠. 치유, 에이즈. 지금 에이즈 시대가 도래했죠. 뭐 에이즈도 병이 아니에요. 지금 같은 병은 치료도 없잖아요. 치료제도 없어요. 그래서 계속 번지잖아요. 이제는 에이즈도 치료제가 나왔어요. 또 성적으로 혼란한 시대, 무감각 시대, 과연 어떻게 치료할까? 근본 치료부터 해야 돼요. 그리고 정신 치료해야 돼요. 다 하나예요, 여러분. 정신 치유는 말씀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본 치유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예요. 이래야 근본 치유와 정신 치유가 되고요. 육신 치유는 약을 써야 돼요. 그리고 운동해야 돼요. 그리고 음식 조절해야 돼요. 그러니까 치유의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도 하루 종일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육신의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적 치유와 정신 치유와 육신 치유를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치유 속에 오늘도 하루 종일 들어가는 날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합시다.